안녕하세요, 초보탈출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인 차선 변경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오늘 영상은 차에 나가서 직접 차선 변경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연습할 게 아니라 칠판에서 차선 변경 이론, 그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될 거고 처음 앞부분만 보고 그냥 영상을 끄신다면 굉장히 후회하실 거예요. 영상 끝까지 쭉 보신다면 차선 변경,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분명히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차선 변경을 하실 때 기본적으로 그 단계를 나누셔서 외우시면 훨씬 더 쉽습니다. 차선 변경 첫 번째 단계는 가장 먼저 깜빡이입니다. 깜빡이. 깜빡이를 무조건 먼저 켜주는 거예요. 우리 보통 초보 운전자분들은 차선 변경해야지 그러면은 거울 먼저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울은 조금 이따가 볼 겁니다. 깜빡이 제일 먼저 켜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행하면서 깜빡이를 먼저 켜주셔야 뒤쪽에 있는 차가 이 깜빡이를 보고 상황 전개를 빨리 해줍니다. 양보해주기 싫으면 빨리 지나가고, 양보해줘야지 그러면은 일정 속도를 유지하면서 온다거나 혹은 뒤로 살짝 빠져주겠죠. 그래서 깜빡이를 먼저, 방향지시등을 먼저 켜주셔야 차선 변경이 훨씬 쉽게끔 그 상황이 빠르게 전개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깜빡이를 켰으면 아직도 사이드미러는 보지 않을 겁니다. 차선에 붙어준다입니다. 내가 들어갈 쪽으로 붙어준다. 이거 무슨 얘기냐면요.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뒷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 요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붙어준다. 어떻게 붙어주냐면, 나는 우측으로 차선 변경을 할 거예요. 그럼 무조건 거울부터 보는 게 아니라 깜빡이 켜고 살짝 쏠리듯이 붙어주는데, 이때 제가 붙어준다라고 그냥 단순히 설명을 드리니까 우리 초보운전자분들이 막 붙으려고 차선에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확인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전방 시야 보면서 전방 멀리에 살짝 차선 쪽을 쳐다봐주면 자연스럽게 조금 쏠리는 느낌만 나면 충분히 잘 붙어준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냥 약간 쏠리는 느낌이 들 정도로만 가볍게 붙어준다. 그 다음 이렇게 붙어줬으면 그 다음 거울을 볼 겁니다. 그 다음 거울을 볼 건데, 거울을 체크를 하고 뒤에 없으면 들어간다라는 개념인데, 거울을 본다. 자, 그 다음 미러를 체크한다입니다. 자, 미러 체크하는 요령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뒤쪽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거울을 체크를 하고 들어가도 되겠다 하면 시선은 내가 들어갈 공간은 여기가 아닙니다. 차선 변경할 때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차선 변경해야지 하면은 내가 들어갈 공간을 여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들어갈 공간은 여기가 아니라 대각선 전방 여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시야, 시선 처리는 어떻게 해주라 그랬죠? 내가 갈 곳을 미리 봐주라 그랬죠? 그래서 여길 쳐다보고 가셔야지 거울을 끝까지 보면서 들어가시면 옆으로 밀려 들어가는 개념이 아니라 차선 변경은 대각선 앞으로 밀려 들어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시선 처리는 내가 들어갈 곳인 내가 들어갈 차선의 전방을 봐준다입니다. 그래서 들어가면서 중간에 거울을 한 번 더 체크해 주는 게 훨씬 더 안전하겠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거울을 봤는데 아무것도 없다. 어, 아무것도 없네. 얼른 들어가지. 훅이 아니라 천천히 밀려서 들어간다. 여기서 천천히는 차의 속도를 늦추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차의 속도는 빠르게 혹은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속도는 특정 상황이 아닌 이상은 속도를 떨어뜨리면서 들어가시면 굉장히 위험해요. 뒷차와 가까워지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속도를 내면서 전방으로 들어가 준다인데, 자, 사 번 속도 내면서 속도 내면서 천천히 밀려 들어간다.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뒤쪽에서 요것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요렇게 네 단계를 거쳐서 차선 변경을 하려고 하시면, 연습을 하시면 훨씬 쉬워질 텐데, 지금 오늘의 영상이 이게 핵심이 아닙니다. 제가 별표 쳐진 요런 것들 뒤쪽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거 듣고 나시면, 아, 그러면 나는 여태까지 잘 안 되고 어려웠던 이유가 이거구나 하고 무릎을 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앞쪽에 알려드린 일, 이, 삼, 사 단계에 거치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선 변경을 하실 때에는 전방 시야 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 아까 들어갈 쪽으로 차선을 쏠려준다 해서 제가 별표를 쳐드렸죠. 이거 왜 별표 쳤냐 하면, 차선으로 쏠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쏠리는 거를 하는 과정에서 뭘 해주느냐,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차선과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차선과 들어갈 차선 두 군데 다 전방에 장애물은 없는지, 내가 이대로 달려도 되는지 전방 시야 확보를 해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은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이게 안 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울부터 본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안 된 상태에서 거울부터 고개를 돌려서 봐버리니까 본능적으로 어떤 증상이 벌어지냐면, 쭉 차는 앞으로 움직이고 있는 물체입니다. 앞으로 걷고 있는 사람 갑자기 뒤에서 누가 누구게 하면서 눈을 가리면 어떻게 되죠? 그대로 걸어가나요? 그 자리에서 그냥 멈추게 되죠. 이거랑 똑같이 전방 시야 확보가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전방을 안 보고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버리면 내 몸은 반응, 본능적으로 차는 앞으로 달리고 있는 물체이기 때문에 앞에 뭐가 있는지 확신이 없으니까 브레이크에 발이 올라간다든지 혹은 달리고 있던 악셀에서 발이 떨어지게 됩니다. 일단 초보 운전자분들이 차선 변경 굉장히 어려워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예요. 지금 말씀드린 이게. 그렇기 때문에 쏠려준다는 과정을 진행하면서 뭘 같이 해주셔야 되냐면, 이 과정에 있어서 내가 진행하고 있는 차선과 내가 들어갈 차선 두 군데 다 전방에 이대로 내가 쭉 악셀을 좀 밟으면서 가도 되는지 시야 확보를 해주는 겁니다. 일단 요게 되고 거울로 눈이 돌아가야 악셀에서 발이 안 떨어지고 브레이크로 자연스럽게 발이 안 갑니다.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 그게 안 되니까 자꾸 차선 변경만 하면 속도를 확확 줄여서 차선 변경이 안 되는 불가능한 상황으로 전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말씀드렸던 속도를 늦추지 않고 천천히 밀려 들어간다라고 했는데, 속도를 늦추지 않고 혹은 속도를 내면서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는데, 상황에 따라서 내가 들어가는 곳 전방이, 자, 여기서 여기 차선에서 진행하다가 이쪽 차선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기 정지된 차가 있어. 정지된 차 혹은 앞에 신호가 걸려서 차들이 서서히 속도가 죽고 있는 상태야. 근데 나는 무조건 여기를 들어가야 돼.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상황에서는 속도를 늦춰서 이 앞 차량의 추돌이 일어나지 않게끔 안전거리를 확보하면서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때 속도를 늦춰서, 늦춰서 차선 변경을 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진행하고 있던 차, 내가 진행하고 있던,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차선에 있는 차와 가까워지니까 추돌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되게 웃긴 건 뭐냐면 만약 전방 상황이 이런 상황이라면 이쪽 차선 그대로 진행하고 있던 차도 얘도 얘를 보고 속도를 감속하거나 혹은 설 준비를 하기 때문에 같이 속도를 늦춰서 오게 됩니다. 물론 예외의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 체크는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도 그렇게 크게 무리 없이 전방 상황과 옆차 체크만 잘 된다면 들어가는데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당연히 방금 말씀드린 이런 상황이 차선 변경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차선 변경 자체가 익숙해지기 전에는 이런 상황에 무리해서 차선 변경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은. 자, 이거랑 똑같이 거울부터 보지 말고 전방시야부터 확보하세요 라고 했는데, 여기에 이어서 또 초보 운전자분들이 잘 안 되는 두 번째 이유가 또 뭐가 있냐면 거울을 너무 오래 봅니다. 거울을 너무 오래 보고 있어요. 자, 오래 보고 있으면 어떤 증상이 벌어지느냐. 자, 제가 숄더 체크 하지 마세요도 어떻게 보면 이거랑 같은 이유인데, 거울을 오래 보고 있으면 차가 체크하는 과정에서 이미 쏠려버립니다. 사람에 따라서 들어갈 쪽으로 쏠리는 경우들도 있고 들어가는 반대쪽으로 이미 밀려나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울은 오래 보시는 게 아니라 빠르게 체크를 하고 빠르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거울에 보이는 뒷차 거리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영상 링크도 또 띄워드리고 또 새로 영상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만 그 거리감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사이드 미러로 봤을 때, 사이드 미러로 봤을 때 내 사이드 미러 안에 요거 사이드 미러 시야입니다. 실제 차 세팅 뒷문 손잡이 세 시 아홉 시 기준으로 세팅했을 때 가장 비슷하게 나오는 실제 각도를 재서 제가 만든 거예요. 자, 사이드 미러 안에 뒷차가 다 보이면, 이렇게 다 보이면, 다 보이면 우리보다 뒤에 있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꽉 차게 보인다면 우리 뒤에 바짝 붙어 있는 거겠죠. 꽉 차게 보인다면. 이게 아니라 만약에 잘려서 보인다, 이렇게 되면 요, 요 부분이 잘려서 보이겠죠, 사이드 미러에. 그럼 우리 바로 옆쪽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여야 될까요? 사이드 미러 안에 뒷차가 완벽하게 확실하게 꽉 차게 보이는 게 아니라 살짝 여유있게 이렇게만 보여줘도 거리감이 조금 있기 때문에 뒷차보다 속도만 빨라주면, 혹은 뒷차가 일정 속도를 유지하고 온다면 우리 차도 일정 속도만 유지해주면 자연스럽게 차선 변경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거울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거울에 보이는 뒷차의 거리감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뒷차의 속도감입니다. 이렇게 보이던 차가 갑자기 막 달려서 가까워지면 들어가면 추돌이 일어나겠죠. 그거보다 더 빨리 들어가려면 뒷차가 달려오는데 그 앞으로 들어가려면 우리는 그 차보다 더 빨리 달려야 하는데, 그럼 어떻게 될까요? 도로 상황에 따라 굉장히 심한 과속을 해야 된다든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달려오는 차는 빠르게 거르시고 그 차의 뒤를 먼저 체크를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 거울 보는 요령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운전자분들 거울 오래 보셔도 안 되고요. 그리고 차선 변경하실 때는 제가 숄더 체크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또 숄더 체크 왜 하지 말라 그래? 숄더 체크 하지 말라니 말이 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 영, 숄더 체크 왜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영상을 또 따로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간단하게만 여기서 숄더 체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 숄더 체크한다고 고개 돌려버리면 차 핸들 같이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선 변경 직진으로 주행하고 있고 차가 속도가 붙은 상태에서 숄더 체크 하지 마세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특히나 고속도로에서 초보 운전자분들 숄더 체크 절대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큰일 나요 진짜로. 차라리 숄더 체크가 필요하다, 내 차는 사각지대가 거울이 사각지대가 많고 사, 숄더 체크를 하지 않으면 안 보이는 곳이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제가 지금 우측 상단에 띄워드리는 사이드미러 맞추는 요령, 요 영상 보시면 요 영상 보시면 사이드미러 맞추는 요령부터 사이드미러 사각지대까지 다 체크하는 보는 법 있습니다. 몸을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보는 거 제가 설명드린 거 있어요. 차라리 그렇게 체크하시지 고개 돌리면은 핸들 같이 돌아갑니다 무조건. 그리고 사이드미러 맞추는 요령에 대해서 제가 지금 영상 링크 띄워드렸지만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일반 차종 아니고 예를 들어서 특히나 경차 같은 경우에 차가 작아져 버리면 똑같은 차로 안에 있어도 차로 폭이 굉장히 여유 있다 보니까 사각지대가 굉장히 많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나는 오른쪽으로 들어갈 건데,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들어갈 건데 아까 제가 이 단계를 거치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단계 거치지 않고 쏠리지 않고 거울을 체크한다? 그래 버리면 차가 작아져 버리면은 사각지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가 보여버리기 때문에 뒤에 차가 혹은 여기가 보여버리기 때문에 차가 여기 있는 거 안 보입니다. 조금 비슷한 사이즈 뭐 오토바이라든지 조금 작은 차 여기 있어 버리면 이거 사이드미러에 안 보여요. 무슨 뜻인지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경차일수록 보조 미러를 더 다시던가 아니면 내 차가 아주 조금만 보이게 세팅을 하셔서, 또 우리 차가 안 보이면 안 되겠죠. 내 차가 조금만 보이게 세팅을 하셔서 최대한 사각지대 없게끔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중요한 부분들 짚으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차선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깜빡이는 항상 무조건 먼저 켜준다. 왜? 그래야 뒷차가 내 깜빡이를 보고 상황 정지가 빨리 일어나니까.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들어갈 쪽으로 차선을 쏠려준다. 이때 그냥 단순히 쏠리는 게 아니라 내가 들어갈 차선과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양쪽 차선 다 전방에 이대로 악셀을 좀 밟아도 안전한지를 체크한 후에 미러를 체크해준다. 그리고 미러를 체크할 때는 오래 보지 않는다. 왜? 고개를 돌리거나 미러를 오래 쳐다보고 있으면 내 핸들이 중앙을 제대로 못 잡고 쏠리거나 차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미러는 최대한 가볍게 체크해준다. 이때 미러 체크하는 요령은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뒤차 거리감은 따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체크가 됐고 들어가도 된다고 판단이 됐으면 속도는 절대 늦추지 않고 그 속도 그대로 유지를 하던가 아니면 속도를 더 내면서 천천히 밀려 들어간다. 이 천천히는 속도를 늦추란 얘기가 아니라 차선 변경에 있어서 어 아무것도 없네 훅 이거 절대 해주지 말고 천천히 밀려 들어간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들어갈 차선은, 차선 변경은 내가 서 있는 현 위치의 옆으로 들어가는 개념이 아니라 전방 대각선 전방으로 들어가는 거다. 그럼 대각선 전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차선에 있는 내가 들어가려고 하고 있, 들어가려고 하는 차로에 있는 차와 멀어지기 위해서 속도를 내면서 대각선 전방으로 들어가 준다. 자, 이해되셨죠?
자, 차선 변경도 어느 정도 개념과 이론을 알고 연습을 하셔야지 이런 기준들 전혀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실전에 가셔가지고 연습을 한다고 해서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없으면, 이런 기본 개념과 이론을 모르는 상태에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오래 걸리고 훨씬 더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이런 부분들 정확하게 이해를 하신 다음에 널널한 곳에 가셔서 뒤에 차가 있다고 생각하고 순차적으로 단계적으로 연습을 해보시고 어 좀 되는 것 같은데 어떤 식인지 조금 이해가 됐는데 한다면 조금 더 복잡한 곳에서 실전 연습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들 다시 한번 짚어서 정확하게 이해하시고요. 차근차근 연습하신다면 차선 변경 쉽게 해결되실 겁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